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편 이십 편의 일 절 가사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. 네, 이 곡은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제가 일, 이, 삼, 사 절로 가사를 만들어서 작곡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절 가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. 네, 블로그에 들어가시면은 저 유튜브 밑에 설명문에 보면은 블로그로 들어가는 주소가 있죠. 거기로 들어가면 어, 음악 이야기라는 목차에서 제가 이제 각 시편마다 악보가 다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악보를 보면서 가사를 한 번 더 읽어보시고 리듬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